한번 때리면 빠질 것 같이 생겼지만 얘는 이 품질 보증, 심지어 여기 보여요? 소나무. 제가 옛날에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아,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이 세상이 좀비가 돼 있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만약에 이거는 무조건 구할 수 있다는 전제 하에 선택을 하는 거잖아. 이건 당연히 빠루죠. 빠루의 잠재력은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이 등산용 지팡이가 이게 때리는 용이 아니라 이거 그거예요. 찌르기용이에요. 찌르기. 보이죠? 여기 뾰족한 거. 이걸로 그냥 찔러버리면은 강하거든요. 뚝배기를 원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사거리는 기본적으로 필수라고 보고, 좀비는 저는 지팡이, 난 지팡이. 나는 일단 사거리를 봤을 때 일단 사거리부터 볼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딴 거보다 무조건 사거리. 왜냐, <laughs> 내가 쟤랑 가까울수록 무섭잖아. 물리면은 바로 죽는걸? 이것도 나구 배트. 방금 빠따죠, 그냥. 빠따로 뚝배기 그냥 깡하고 날려버려야지. 아, 화염병? 파이프렌치도 사거리가 너무 짧긴 한데 이거는 근데 존나 센데 이거. <laughs> 이걸로 그냥 뚝배기 <laughs> 이거 그냥 뚝배기. 파이프렌치 존나 센데 이거. 파이프렌치 얼마나 크지? 짧긴 하네. 작긴 작네. 작아 작아. 근데 렌치가 용도가 많아 확실히. 그냥 좀비를 잡는다기보다는 이걸로 너무 다재다능하게 할 수 있다. 화염병은 만들 수 있잖아. 아, 부러진 대걸레. 사실 죽창이죠, 죽창. 죽창 대 죽도 이렇게 보면 되는데 <laughs> 죽창 대 죽도. 아, 근데 대걸레 자루가 부러진 이유가 뭐겠어 이게. 근데 약하니까 부러진 거겠지. 차라리 등산용 지팡이가 더 좋은데. 둘 다 그닥이라 빨리 넘어가죠. 또는 그냥 아예 노딜이야. <laughs> 아, 저딴 거 왜 넣는 거야. 바비큐용 세코치. 저는 무조건 원딜. 원딜, 원딜. 이게 12발 제한이라도 잡고 다시 죽으면 되거든? 국궁 쏘기 힘들어요? 아, 그런 건 상관없지. 연습하면 되지. 12발, 아, 국궁 화살은 벽에 막히면 부러진다고? 그래? 그럼 <laughs> 12발밖에 못 쓰.
<laughs> 그러면 도끼로다가 <laughs> 드레이븐 해야겠네, 드레이븐. 아, 솔직히 도끼가 이제 나중에 좀비가 없는 지역, 막 섬 같은 데 갔을 때 도끼가 참 유용하죠. 이 나무를 패가지고 도끼로 갑시다. 사실 더 포레스트에서도 이 주인공이 도끼 하나로 다 해먹거든. 삽. 닭삽. <laughs> 당연히 삽이죠, 이거는. 하나 불안한 이제 삽이 휘두르었을 때 삽 앞에 꼬다리 부분이 튀어나간다. 그러면 정말 무쓸모가 될 수 있는. 그래도 삽이 짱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봉, 둔기류는 이게 아프게 해서 상대방을 제압시키는 거지, 좀비는 아픔을 못 느끼잖아. 삽, 삽. 전기톱 120분? <laughs> 아, 밸런스 맞춘 거 보소, 이거. <laughs> 그냥 전기톱 주면은 전기톱이 넘사벽이니까 120분 제한을 둔다. <laughs> 조선낫은 뭐야? 조선낫? <laughs> 조선낫 세 보이네. 조선낫 근데 이거 빠져, 이거 튀어나가면 어떡해. 품질 보증이라 상관없나? 품질 보증이라 안 부러지나? <laughs> 품질 보증이라 내구도 무한이야 이거? 내구도 무한이면은 조선낫 인정하지 이거. <laughs> AS 비우라늄이야. 오케이, 오케이. 품질 보증이니까 조선낫. 약간 결국 전기톱은 배터리 제한이 있잖아. 새총 50발 대 야전삽. 당연히 야전삽. <laughs> 새총은 뭐야? 새총이 좋다. 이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좀비 사태가 발견했었는데 좀비랑만 싸우냐? 아니에요. 인간이랑도 싸워요. 근데 인간과의 싸움에 대비한 거죠. 이걸로 죽여가지고 무기를 뺏는 거지. 하지만 그거는 너무 비인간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야전삽. <laughs> 벽돌, 아니 벽돌 이거 대가리 찍으면 벽돌이 부셔져 이거. <laughs> 대가리도 부셔지고 벽돌도 부셔지지. 적벽돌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벽돌 그거. 그 건물 만들 때 담장 만들 때 쓰는 거. <laughs> 이거 뭐 좀비 상태 발생했을 때 중고나라 거래할 것도 아니고. 당연히 곡괭이죠. 아, 이거 세다. 이거 세다.
벌목도도 좋은데 이걸로 그냥 머리 한 방인데 이거 벌목도. 죽창은 결국은 나무잖아. 사실 죽창이 막 죽창 한 방이면 해결된다고 하지만 내구성으로 봤을 때 이거 얼마나 모던해. 이 모던한 이 아이템. <laughs> 아, 맞네. 아니, 벌목도 들고 대나무 캐가지고 죽창을 만들면 되잖아. <laughs> 아니, 벌목도가 죽창을 만들 수 있잖아. 아니, 벌목도로 죽창을 만들 수 있네. 이거는 <laughs> 벌목도지. <laughs> 이거 세다. 아, 총이 원래 짱인데. 사시미 칼? 저거 그거 아닌가? 초반만 사시미 할 때 쓰는 칼? 사시미 칼 되게 날카로운데? 이거 회칼 진짜 날카롭대요. <laughs> 좀비 이렇게 축 하면서. 그래, 신세계 봤으면 사시미 칼이긴 한데. 아, 공기총 세 발은 좀 그렇지. 진짜 저런 건 그거라니까. 사람과의 싸움에 대비한. 사시미 칼이 이제 휴대성도 좀 넘사잖아요. 총은 좀 위험하다. 소음기 장착이 안 돼 있어. <laughs> 야, 이건 완전 하위 호환 대 상위 호환이지. 이거는 장도리가 어떻게 이거 해머. <laughs> 한마가 지금 3배는 크구만. <laughs> 아, 양손무기 대 한손무기인데. 이속도 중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속 사거리가 좀 저는 더 중요하다는 건데. 공속. 아니야. 결국 좀비 상대로는 공속이 필요가 없어요. 사거리가 넘사예요. 아무리 많이 때려도 내가 한 대 맞으면 죽잖아, 나는. 장도리 방패? 아, 방패 낄 수 있으면 가능. 냄뚜. 장도리에 냄뚜 딱 끼고 하면은 가능. 딱 맞고 뚝배기를 이렇게 딱 때리는 거지. 사거리가 좀 거슬리네. 왜냐면 장도리가 공속이 빨라도 장도리 때리기 전에 해머는 이미 몇 대 때리고 있잖아. <laughs> 아, 참. 연습해봐요. 그러면은 방패의 장도리, 그리고 언더아머의 해머. 아, 언더아머 입는 내가 만약에 언더아머를 입는 3대 500 헬겔러라고 쳐봐. 그러면 해머를 고르겠어? 장도리의 쉴드를 방패를 고르겠어? 아, 주먹으로 팬다. <laughs> 아, 나는 이거 고민도 안 했는데 무조건 해머인데. <laughs> 아, 근데 해머가 약간 불안해 보이긴 한데 저거 스윙하다가 이거 날아갈 수도 있잖아, 앞에 거. 퀄리티가 약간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 맞아. 해머로 그냥 힐윈드 쓰면은 아, 이거 센데. 이 우산, 그냥 우산이면 몰라도 <laughs> 우산이 왜 칼처럼 생겼냐? <laughs> 우산에 이미 앞에 붙여있죠? 튼튼한 우산이라고. 이렇게 <laughs> 킹스맨이잖아 이거. 근데 목도도 진짜 질 좋은 거 쓰면 진짜 아프다던데. 근데 우산은 결국 살상이 가능해요. 찔러가지고 죽일 수 있어. 킹스맨 우산이면 여기서 총도 그것도 나가는데? 앞에서. 지금 우산이 좋은 게 뭐냐? 앞에 찌르는 부분으로 공격을 하고 이 펼쳐가지고 막기까지 하죠. 공방일체의 완벽한 물품이에요. 그럼 우산으로 드리겠습니다. 어허, 바로 나온다. 아니, 크라켓 빠따가 진짜 센데 이거. 크라켓 빠따가 진짜 이걸로 그냥 후리면은 그냥 머리 돌아간대요. 크라켓 빠따. 아니, 벌목도끼. <laughs> 벌목도끼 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거 그거냐? 품질이 안 좋아 보이냐? 이렇게 품질 안 좋은 거 보이면은 결국 그냥 품질 보증 조선낫이 1등 아니야? 품질 보증 해줘야지 벌목도끼도. <laughs> 야전삽이 근데 얼마나 크기지? 야전삽. 야, 야전삽 개쎄 보이는데? 야, 여기 톱니도 있어. 야전삽 무기였어요? 이걸로 그냥 후리면은 그냥 갈라질 것 같은데 뭐. 날 달려있는데 야전삽? 아, 야전삽 장비였어요? 전투 장비였어요? 몰랐어. 그냥 좀 작은 삽인 줄 알았는데. 뭐 그러게 여기 뾰족하고 여기 톱니 달려있네. 제가 미필이라 가지고. 근데 야전삽 되게 세 보이는데? 아, 벌목도끼 좀 아쉽긴 한데 야전삽이 만약에 이렇게 강해 보인다면 야전삽이 검사다. 왜냐면은 야전삽은 그것도 가능해요. 이제 좀비 사태가 되면 뭐가 중요해? 식량이 중요하지. 하지만 야전삽 위에 올려놓고 불로 구우면 되죠. 음식 조리가 가능하다.
야, 셰파이프 한 적이 있나? 32강이 없었던 것 같은데. 파이프가 근데 진짜 존나 세긴 하거든요, 파이프가. 지팡이가 아무리 좋아도 찌를 수 있어도 파이프로 이게 뚝배기 그냥 후리는 거보다는 파이프가 너무 센데. 파이프. 잠깐만, 생상용 지팡이 보자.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하고 있냐? <laughs> 아, 이거 존나 약해 보이네. <laughs> 와, 이거 빠루 대 해머? 아, 근데 진짜 좀비 사태는 항상 대비해야 돼요. 그 영화 그거 있잖아. 좀비 사태에 대비해서 벙커를 만들어 놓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잖아. 빠루, 해머. 빠루가 근데 진짜 어디에서나 진짜 강한 무기죠. 빠루는 쓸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 공격도 되고 뭔가를 휠 수도 있고 문도 따고 철조망도 이렇게 휘어버리고 다 해버릴 수 있죠. 빠루는. 너무 다용도야, 빠루가. 자, 고든이 증명했고. 빠따, 빠따, 빠따. 무조건 빠따. <laughs> 사시미칼이 상대가 너무 안 좋았다. 아, 이 파이프렌치 대 벌목도. 사실상 이 살상 측면만 보면 벌목도인데, 이거는 파이프렌치의 다용도함을 봐야 돼. 이거 <laughs> 둘 다 이렇게 쌍건 바이안으로다가 못하나? 벌목도? 벌목도가 마체테인가 근데? 오야, 마체테구나. 우리나라가 이 마체테가 필요 없긴 한데. 레포데에서 증명되긴 했어. 이 벌목도 마체테가. 눈 딱 감고 님들이 생각했을 때 만약 앞에 좀비가 있어요. 근데 내 앞에 파이프렌치와 벌목도가 있어. 근데 뒤에 있는 문에는 파이프렌치로만 열을 수 있는 문이 있어. 선택해봐요. 파이프렌치로 제2의 가능성을 도모할 수 있고, 벌목도는 싸우면은 이기지만 싸울 수밖에 없어. 아, 둘 다 집는다고? 아, 둘 다 안 돼. 하나만. 아, 이분들 좀비 앞에 있으면은 어리둥절해가지고 그런 것도 못할 분들이 말은 잘해요.
사실 근데 저도 앞에 있으면은 그냥 빤스런 할 것 같은데. 아, 문을 열었, 아, 그니까 맞아, 맞아. 그럴 가능성도 있지. 문을 열었는데 좀비가 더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저는 벌목도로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겨야 돼. 언젠가는 1대1 싸움을 이겨야 돼. 맞다이를 이겨야 돼, 언젠가는. 좀비 영화에서도 항상 나오죠. 살아남는 사람들은 대부분 맞다이를 이긴 사람이야. <laughs> 혀걸레 자루는 아무리 날카로워도 곡괭이만큼은 못하지. 근데 이 곡괭이가 이게 중요한 게 그거를 잘해야 돼요. 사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요. 만약에 찍었어. 근데 이 나무 부분에 맞아. 그럼 어떡해? 역으로 당하는 거야. 곡괭이는 회수가 힘들거든. 땅 파서 숨을 수 있다고? <laughs> 숨은 어떻게 해줘? 땅 안에 들어가면은. <laughs> 아, 근데 약간, 그런 게 있긴 하네. <laughs> 곡괭이로 혼자 샌드박스 게임 하시. <laughs> 진짜 개소리 하고 있네, 진짜. <laughs> 곡괭이로 혼자 마크하고 있네, 무슨. <laughs> 아. 근데 그냥 이건 곡괭이가, 아, 왜 굳이 부러진 대걸레 자루가 필요하면 이 곡괭이 앞에 날 빼가지고 날로 이걸 갈아. 그러면 이걸 만들 수 있어. 곡괭이가 좋다. 둘 다 가능하다, 곡괭이는. 아, 이거 세다. 아, 이 품질, 아, 이 앞에 부정하는 이 품질 보증이란 게 이게 아니. 아, 이 앞에 이거 보이죠? 품질 보증. 이 단어가 너무 치트키야, 이거. <laughs> 탑은 <laughs> 한번 때리면은 빠질 것 같이 생겼지만 얘는 이 품질 보증, 심지어 여기 보여요? 소나무, 소나무, 품질 보증, 조선낫. 아니, 여기 똑같이 나오네, 이거. <laughs> 똑같이 나오네, 똑같이 그냥. 저는 왜 낫이 좋은 이유가 뭐냐? 내가 여기 팔이 물렸어. 그럼 빨리 이렇게 팔을 잘라야 되잖아요. 낫으로 이렇게 자를 수 있지 않을까? 목도 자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솔직히 만약 그 상황이 됐을 때 영화처럼 팔을 잘리고 나는 그냥 뒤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좀비로 인생 2회차를 시작하는 게 낫지. 차라리 온 세상이 좀비가 되면 좀비끼리만의 그런 걸 구축하지 않을까. <laughs> 빨리 <laughs> 조선낫 가겠습니다. 이거 강하다. 이 야전삽이 벌목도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배기도 되고. 아니, 야전삽이 넘사라니까 이거.
야전삽이 이제 의식주에서 그 식을 채울 수 있어요. 야전삽만 있으면. 아, 약간 치트키 두 개의 대결인데? 품질 보증 라떼 빠루? <laughs> 빠루가 품질 보증이 안 돼 있긴 해. <laughs> 아니, 빠루 하나면은 좀비보다 더 센 외계인들을 다 잡고 다니는데 좀비한테 빠루가 무너진다고? <laughs> 빠루는 사거리도 길어요. 되게 길잖아. 아, 진짜요? 빠루는 부러질 수 없어. 빠루 한 번도 안 들어봤어. 빠루가 있습니다. 아, 크라켓 배트가 나무라서 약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개쩐대요. 이게 공을 쳐야 되는 배트라서 장난이 아니야 이게. 근데 이게 뭐냐, 그러니까 크라켓 배트가 무엇이 가능하냐. 일단은 사면에 두 개가 나오죠. 쌍검이 가능해요. 쌍검도 가능하고 원딜 가능합니다. 공을 딱 한 다음에 날린 다음에 이렇게 딱 쳐가지고 뚝배기를 날리는 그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죠. <laughs> 여가시간 싸움 가능. <laughs> 곡괭이는 그냥 공격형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생활적인 측면으로 합치면은 곡괭이가 되게 강한데, 이건 약간 전투를 선택하냐 생활을 선택하냐. 사실 저는 좀비 사태가 발생하면은 이 뒤에서 안전하게 생활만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싫거든요. 맞다. 이거 그냥 둔기의 대결이네 이거는. 야구 배트는 결국 찌그러지지 않나? 딱 봤을 때 이 알루미늄 야구 배트 아닌가 이거? 빠따가 휘두르긴 참 좋아요. 이 손잡이도 그립도 있고. 근데 빠따가 그게 구부러지니까, 찌그러지니까. 쇠파이프는 내구력 측면에서 확실히 강한데, 쇠파이프 여기 잡고 이 끝에 부분 잡고 이렇게 통파처럼 쓸 수 있지 않을까? 격투가들이? 이거 효율성을 따지면은 이 통파로 쓸 수 있는 쇠파이프가 약간 넘상이긴 한데? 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팔에 장착시켜놔가지고 약간 갑옷 느낌으로다가, 근데 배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찌그러져도 배트는 배트야. 찌그러진 만큼 이렇게 압축돼가지고 더 강해지지 않을까? 밀도가 높아지잖아, 찌그러지면. 그래가지고 얇은 밀도가 높은 배트에 뚝배기를 맞는 거야. 실제 <laughs> 압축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 일정 이상 압축되면 터진다고? 터지면 터진 대로 그냥 야구 배트로 찌르면 되죠. 저는 이 야구 배트로 마음을 좀 많이 갔어. 근데 쉐파이프가 장점이 있긴 하네. 좀비 사태 되면은 막 보이잖아요. 영화에서 막 이렇게 어디서 막 바닥에서 물 나오고 물 새고, 그럼 물 새는 곳에 쉐파이프 딱 박아놓고 고칠 수도 있고. 배트. 아, 이 결승전이 여기서 나오네. 아, 결승전이 4강에서 나온다고? 야전삽 너무 만능인데. 야전삽은 밸런스가 안 맞아. 이 그림도 두 개야. 야전삽이 두 개인데. 그것 중에 야전삽이 신형이냐 구형이냐. 그거 맞지? 빠루로 고기를 못 구워. 야전삽이 좋은 게 뭐냐? 만약에 생선을 잡았어요, 님들이. 생선을 딱 섬에서 생선을 잡았어. 그럼 생선을 구울 곳이 어딨어? 없지? 그렇지만 야전삽에 생선을 올려놓고 구울 수 있어요. 빠루에 꼽아서 구우면 된다고? 아니 근데 나는 기름이 떨어지는 게 싫어. 기름과 같이 먹고 싶은 거야. 야전삽 위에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남아있겠죠? 그 기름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먹는 거지. 스테이크도 마찬가지. 야전삽 위에 스테이크도 구할 수 있죠. 그 기름 하나 떨어지는 것도 아깝잖아. 그때면은 좀비 사태 되면 소고기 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소가 이렇게 막 들판에 뒤져 있겠지. <laughs> 아예 뭐, 원론으로 돌아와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빠루 대 야전삽이 공격형, 아니 공격력으로 보시자. 그냥 공격력으로. 이 생활적인 측면을 보면 너무 야전삽이 너무 좋다. 공격력으로 보면 저는 빠루가 넘사인 것 같아요. 빠루가 reach도 reach인데 내구도 말이 안 되는 내구도, 그냥 내구도 무한 치트를 쓴 거지 빠루는. 그래서 빠루. 빠다끼리 붙었네 이것도. <laughs> 이 크리켓 배트는 이미 찌그러질 수가 없어요. 얘는 이미 밀도가 꽉 차가지고 안에. 이게 현대 문물 대 약간 구시대 문물 약간 그렇지만 크리켓 배트는 두 개죠. 쌍검으로 쌍쌍바로 쓸 수 있죠. 거강바리안 대 쌍검바리안. 크리켓 배트가 나무여서 효율이 너무 좋아. 진짜 만약에 부러졌어요. 부러지면은 어떻게 할 수 있냐? 나무를 재활용을 할 수가 있죠.
유사시 겨울이 왔어요. 겨울이 왔는데 추워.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야구 배트야. 그러면 어떡해요? 불을 못 지펴. 근데 크리켓 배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크리켓 배트를 불 붙여가지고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 불 붙여가지고 불빠따도 가능하죠. 대신 이제 내구도가 약해지겠지. 불빠따도 가능. 크리켓. 여론이 이미 크리켓이다. 빠루 대 크리켓. 사실 그냥 쌍검무기 대 빠루라고 보면 되죠. 아, 근데 빠루, 내가 봤을 때 이거 1등 맛 제일 많이 한 거 빠루일 것 같아. 딱 봐도. 빠루일 수밖에 없어, 이거. 빠루 너무 강하다. 이 크리켓 배트도 결국 빠루랑 싸우면은 이 빠루한테 맞으면 저거 갈라지거든. 그리고 빠루는 너무 쓰는 곳이 너무 많아. 쓸 수 있는 곳이. 둘 다 약간 레포데에 나오는 무기인데. 이 빠루의 유틸성. 만약에 어디 갇혔어요. 어디 갇혔거나 막 무더기, 돌무더기, 막 건물 무너져가지고 돌무더기 막 이런 데 갇혔어. 그러면 빠루로다가 이렇게 지렛대로 삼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빠루로 만약에 보물상자를 딱 봤어. 보물상자를 열어가지고 얻을 수도 있고. 대신 빠루는 이제 맨손보다는 노가다 목장갑이 필요하다. <laughs> 빠루 여가시간? <laughs> 아, 여가시간. 아니, 좀비 사태가 됐는데 여가시간이 뭘 필요해. <laughs> 여가시간에 빠루로요? 여가시간에 빠루로 할 수 있는 거 많지. 빠루를 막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힘자랑을 한다든가, 빠루를 이렇게 손으로 펴가지고 이렇게 근육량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운동, 근육 운동이 가능하죠. 아, 사실 이미 빠루로 마음이 너무 기울었어. 나 확실한 거는 크라켓은 <laughs> 여가시간 그거 드릴게요. 여가시간 메리트 드릴게요. 크리켓 배트는 여가시간 메리트가 있긴 하네. 맞네. 사실 좀비 사태가 오면은 취미란 게 되게 중요하거든. 하지만 무기편이기 때문에 <laughs> 빠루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식이. 아, 그래. 빠루로 할 수 있는 거 투표 한번 봐봐요. 빠루로 할 수 있는 여가시간 뭐 있어? 빨리빨리. 님들의 그 아이디어를 말해봐요. 투표하기 전에. 각자 변호 한번 해주세요. 빠루 시간, 빠루 변호해주세요. 변호사님. 색소폰이, 빠루로 색소폰이 어떻게 되겠네. 고등 코스프레. 맞네. 코스프레가 취미인 사람은 코스프레를 할 수도 있지. 나무로 된 건. 그래, 근데 약간 그거 같았어. 크리켓 배트 대 빠루를 하면 그냥 빠루가 이겨요. 그건 맞아.
그러면 이제 크리켓 배트의 메리트 말해주세요. <laughs> 크리켓 경기 가능. 아니, 좀비 사태가 되는데 크리켓 경기를 누구랑 해? 좀비랑 해? <laughs> 고기 굽기 장장 냄새에서 훈연 가능. SM 플레이 가능. 소소한 영화식 <laughs> 비상시 장작 돈가스. <laughs> 아니 씨발. 야, 빠루로서 빠루는 뭔가 중복되는 것밖에 없었는데, 이 크리켓은 이 장난 아닌데? <laughs> 아, 물에 떠? 야, 물에 뜨면 크리켓 압승인데 이거 잡고 헤엄치면은? <laughs> 노로 하는 거야. 로지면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아니, 크리켓은 그냥 나무가 아니에요. 밀도가 꽉 찬 나무라니까, 저거는. 피자 꺼낼 수 있다. 빨래를 아, 이건 크리켓 압승이다. 알았다. 이건 크리켓 압승이다. <laughs> 참참참. 아니, 이거를 참참참 하면 뒤져요, 사람. <laughs> 아니, 크리켓을 참참참을 왜 하는 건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크리켓, 오케이, 크리켓, 크리켓. 자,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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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루, 벌목도, 전기톱, 진압봉, 야구배트. 어? 왜 빠루가 없지? 이 사람들 하프라이프 모르시나? 야, 크리켓 배트가 없다고? 이 사람들 크리켓 배트 모르시네, 이거. 어떻게 야구 빠따가 1등이지? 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 사람들 크리켓 배트 설마 크리켓 배트 꼴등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26등. 꼴등 누구냐? <laughs> 그래, 너희들은 진짜 꼴등이 있을만 하다야. 아, 근데 내 크리켓 배트가 이 바베큐용 세코치랑 경쟁을 한다고? 이건 좀 그런데. 이거 약간 히오스 대 로우바둑이 경쟁하는 급인데?